안녕하세요, 성유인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차량은 비엠더블유의 팔사공 씨아이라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연식은 천구백구십오 년, 저 태어나지도 않았을 때 나왔었네요. 저보다 한 살 먼저 빨리 태어난 비엠더블유의 팔사공 씨아이라는 차량이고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자동차 사진을 찍다가 이제 알게 된 분이 있는데, 어, 그분이 이 차를 소유하고 계셔서 오늘 차량 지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 차량 지원해주신 대표님 감사합니다. 디자인이 여러분도 지금 보면서 좀 느끼시지 않나요? 올드카들의 디자인이 저는 대체적으로 많이 이쁘다, 대체적으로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쁜 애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냥 이 차는 타지 않고 보고만 있어도 저는 좋더라고요. 팔사공 씨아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엔진이 있어요. 하나는 팔 기통 엔진이 들어가는 모델, 또 하나는 십이 기통 엔진이 들어가는 모델. 근데 오늘 이제 제가 가져온 모델은 팔 기통 엔진이 들어가는 차량이고, 마력은 약 이백팔십육 마력으로 나와 있고, 그 당시에 이제 제로백 육 점 구 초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에 대해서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뭐 앞에 생김새하고 그리고 투도어인 것 때문에 스포츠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차량은 그랜드 투어러 차량입니다. 뭐 영어로 짧게 해서는 지티 차량이라고도 하죠. 지티 차량은 쉽게 말해서 그냥 이제 장거리를 편하고 빠르게 갈 수 있는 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즘 그 완전 신형 비엠더블유 있잖아요. 여 가운데 이거 콧구멍, 요즘 신형은 저는 너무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반대로 얘는 이때 당시에는 또 엄청 작았네요. 저한테 이 작은 콧구멍하고 큰 콧구멍 중에 고르라고 하면은 저는 이 작은 거를 차라리 고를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의 생각도 좀 궁금하네요.
그리고 이 차를 여기서 이렇게 봤을 때 제가 있는 곳이 좀 자연 시골이다 보니까 그런데 그냥 잘 어울려요. 왠지 모르게 그냥 여기 환경에 이 차가 잘 녹아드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그 팝업 라이트가 있잖아요. 팝업 라이트 된 모습 보면은 또 다른 매력이에요. 이렇게 뭔가 팝업이 닫혀 있, 라이트가 닫혀 있을 때는 또 이거만 이거대로 좋고, 또 열려 있을 때는 또 열려 있는 대로 좋더라고요. 그리고 아, 이 차량 같은 경우 제가 이제 차주분한테 이야기 들었는데 다 순정입니다. 뭐 다른 부품을 끼워 넣거나 해서 한 것도 없고, 어, 휠 같은 경우도 복원을 하신 거라고 해요. 보면은 마크는 이제 세월의 흔적이 보이죠. 이 그 시트 디자인 있잖아요. 아, 물론 이 밑에서부터 보면 평범해요. 이제 올라가면은 이거 이게 예쁘다라는 생각은 들진 않는데, 일단 안전벨트도 여기서 나오고 다 이어져 이-, 이렇게 이어져 있는 게 이거 그냥 특이해서 너무 좋았어요. 아, 뒷모습, 여러분 뒷모습 어떠신가요? 제가 오늘 딱 이 차 받아오면서 차 뒷모습을 봤는데, 오, 이 차 뒷모습이 굉장히 예쁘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뒷모습에서 저는 뭐가 느껴지냐면은, 아, 나 좀 달릴 수 있다, 그 힘이 느껴진다랄까? 그게 왜 그런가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제 생각에는 이 테일 램프가 뭔가 굉장히 두꺼워요. 엄청 뭔가 두꺼운 느낌이 들어서 후면을 딱 이제 봤을 때 차지하는 비율이 크잖아요. 그래서 뭔가 되게 세 보입니다. 처음에 제가 이 차 주유구 봤을 때 어떻게 여는 거지 하다가 여기 눌렀는데 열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요즘 차는 누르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얘는 여기를 눌러야 돼요. 그리고 이제 내부 보시면은 이 차가 구십오 년도식 차량이잖아요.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더라고요. 전동 시트 작동도 잘 돼요. 그리고 한번 제가 이 차가 뒷좌석이 있거든요. 뒷좌석도 한번 타볼게요. 와, 만약에 뒷사람이 좀 배려를 해줬다고 치고, 와, 어, 뒷좌석은 애들만 태우는 걸로 하죠. 여기 그 헤드룸이 제가 키가 백칠십오인데도 지금 머리가 닿거든요. 뭐 약간 이렇게 타면은 그래도 안 되겠네요. 네, 뒷좌석은 어린 친구들, 어린이나 초등학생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초등학생 저학년까지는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이상은 힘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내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먼저 글러브 박스, 먼저 글러브 박스가 이렇게 생긴 건 처음 봐요. 제가 봤을 때 위아래로 나눠져 있는 것 같거든요. 아, 여기는 이게 컵홀더인가요? 제가 어떻게 쓰는지 몰라가지고, 아, 약간 요런 식으로, 아, 알겠다. 컵홀더입니다. 컵홀더가 앞에 있어요. 그리고 밑에도 뭔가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위에는 어떻게 되어 있죠? 어? 위에는, 아, 위에는 아닌가 봅니다. 밑에만이고, 아, 여기는 에어백, 에어백이네요. 제가 착각했네요. 여기 에어백이라 되어 있어서 에어백이고 밑에만 수납 공간입니다. 그리고 도어 같은 경우도 디자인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스피커, 에어컨 조절하시는 거 보시면은 이걸로 이제 온도 조절합니다. 굉장히 아날로그틱하죠. 이 소리 보세요. 크, 소리 좋네요. 그리고 기어봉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기어봉에서 세월의 흔적이 보이죠. 이때 구십오 년도에도 엉따 있습니다. 엉따. 엉따 있고, 조수석도 있고 운전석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비상 깜빡이 버튼 여기 있습니다. 되게 누르기 편한 위치에 있는 것 같아요. 운전하다가 물론 이쪽에 있었어도 나쁘지 않았겠지만 저는 여기도 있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수납함이죠. 작은 핸드폰하고 지갑 넣기 딱 좋아요. 그리고 여기뿐만 아니라 사실 여기에도 있거든요. 뒤에도 지갑이나 이런 거 넣기 딱 좋고, 이제 여기 위에도 작은 공간이 있는데 여기에는 이제 펜 같은 거 넣으면 딱 좋겠죠. 그리고 핸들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핸들 이쁘지 않나요? 이런 게 뭔가 그냥 이상하게 또 눈이 가네요. 그러니까 요즘 많이 볼 수 없는 거여서 그런 것 같아요. 굉장히 얇고요. 그리고 되게 좀 커요. 그리고 여기 이제 클락션 누르라고 표시되어 있고, 요즘 비엠더블유와 다르게 이렇게 그냥 검정으로. 근데 이것도 나름 되게 무게감 있어 보이고 저는 예쁜 것 같아요. 한번 이제 제가 운전하면서 이 차 어떤지 이야기 간단히 나누고 영상 맞춰 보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탔던 엠 팔오공 아이의 대선배죠. 제가 이 차를 타면서 그 두 개의 차량의 공통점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진 않고, 오늘 그냥 한번 이 차량 타면서 저의 이제 대략적인 느낌을 한번 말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핸들링, 핸들링 같은 경우 이게 그 큰 회전 반경 말고 약간 있잖아요. 약간씩 저희 움직일 때 이거는 생각보다 되게 쉽게 쉽게 움직여요. 그러니까 이게 그 핸들감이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근데 이제 그 코너 있죠. 코너 돌 때 핸들 돌리면은 핸들이 좀 묵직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묵직한 핸들감을 좋아하니까 그 코너링 돌 때 핸들감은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 이 차를 탈 수 있다는 거에 지금 되게 감사하고 있어요. 뭔가 이 그 감성 있잖아요. 이 그 딱 핸들을 잡, 이 핸들부터가 잡으면은 뭔가 그냥 옛날로 돌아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딱 창문 열고, 오늘 굉장히 덥거든요. 막 삼십오 도, 삼십육 도까지 올라가는데 그래도 이렇게 창문 열고 그늘 있는 데서 달리니까 시원하고 좋네요. 네. 차가 묵직하거든요. 운전할 때 묵직한 느낌이 드는데 그냥 알아서 쭉쭉 잘 나가주는 느-, 느낌이 들어요. 아까 이 차에 보시다시피 스포츠 모드가 있었거든요. 스포츠 모드로 해서 아주 잠깐만 살짝만 밟아보겠습니다. 어, 네, 아주 살짝 밟아봤고요. 어, 제가 영상 초반에 이 차량이 후륜인 거를 말을 안 한 것 같더라고요. 참고로 이 차량은 후륜 구동으로 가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아까 스포츠 모드로 이제 넣고 살짝 제가 방금 밟았을 때 뭔가 그 뒤에서 밀어주는 느낌이, 어, 좋네요. 스포츠카처럼 뭔가 이런 그런 펀치력? 그런 거는 이제 없지만 뭔가 그냥 이렇게 부드럽게 쭉 밀어주는 느낌이 네, 좋아요. 어찌됐든 이 차량이 그랜드 투어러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 차량에 맞게 본질에 되게 충실하고 있는 자동차라는 느낌이 듭니다. 네, 운전하면서 그냥 편안해요. 그냥 딱 이 그 시트부터가 그냥 딱 뭔가 이렇게 사람이 시트에 폭 안기는 그런 포지션이 돼가지고 장거리 뛰어도 피로감이 확실히 다른 차종에 비해 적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이제 에어컨도 정상적으로 다 작동 잘 하고, 어, 아까 보, 보시다시피 전동 시트나 이런 이제 웬만한 것들이 다 작동하거든요. 그리고 팝업 라이트도 지금 제가 액션 캠 화면으로 돌려드릴게요. 한번 봐보시죠. 이렇게 오래된 차를 잘, 잘 관리되어 있다라는 게 그거가 일단 너무 신기합니다. 아직도 그러니까 달리기는 할 수 있죠. 차 이제 엔진하고 이런 거는 관리해서 어, 달리기는 할 수 있는 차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오히려 전자 장비들이 한번 맛이 가면은 더 고치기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자동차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냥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좋습니다. 오, 뒤에서 후륜구동이 역시 밀어주는, 와, 재밌네요. 오르막길도 잘 올라갑니다. 모르겠어요. 다른 거는 말을 잘 못하게, 이 차가 막 지금 가속이 어떻고 이런 거 말하는 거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거든요. 그냥 지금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이 차가 이렇게 달려줄, 이렇게 달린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어떻게 이렇게 잘 나가죠? 차주분께서 관리를 정말 잘하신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 그 후륜 구동 팔기통 엔진이 이 뒤에서 그 밀어주는 느낌이 재밌습니다. 제가 이제 전륜차 그리고 사륜차만 많이 타봐서 그런데 왜 후륜차가 재밌다고 하는지도 알겠네요. 이 차를 타면서 오늘, 이 차를 타면서 오늘 후륜 구동의 재미를 조금은 느낀 것 같다. 완전히는 아닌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엄청 제가 차량을 빡세게 굴린 게 아니니까. 그리고 아직 후륜 구동에 대한 이해가 더 필요하기 때문에 나중에는, 나중에 좀 이제 다른 후륜 구동 차량을 한번 시승 지원 받아서 제가 좀 제대로 후륜 구동을 타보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운전하면서 말했던 것들이 되게 횡설수설을 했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여러분 감사하고, 저는 이제 다음에 수프라 피오브이 영상, 그리고 오늘 제가 탔던 bmw 840ci 피오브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